환영합니다. 뉴 게티즈버그.
여기는 케리건. 프로토스는 무력화시켰지만 엄청난 수의 저그가 몰려들고 있다. 즉시 구조를 요청한다.
요청은 무시한다. 돌아갈 준비해.
뭐라고요? 저렇게 놔두고 떠날 겁니까?
전 함대 내 신호에 따라 타소닛에서 퇴각한다.
어, 본부? 오고 있는 거예요?
아크튜러스, 이 나쁜 자식. 그러지 마.
끝났다. 항해사. 함대 알려라. 궤도를 벗어난다. 당장.
사령관님? 짐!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남은 총알도 없고.
요즘 제가 뒤처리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신경 끄게, 맷.
같은 꿈인가요?
신경 끄라고 했을 텐데.
케리건 일은 대장님 탓이 아닙니다.
어떤 일 말인가? 캐리건이 버려진가? 아니면 팔십억 명을 죽인가?
늘 이런 식이죠. 제 얘긴 듣지도 않고.
이게 뭐지? 홀로그램 투사장치인가?
지금 대장님 모습이 어떤지 아십니까?
내가 선택한 모습이겠지, 맷.
다른 선택을 하면 알려주십시오. 기다리겠습니다.
보안관 배지구나. 크, 배지 참 듬직하네.
안 되겠군. 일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뉴스 보는 게 정말 꿀잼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유엔엔의 케이트 로겔입니다. 최근 칼날 여왕이 티라도 행성에 직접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메비우스 재단의 대표인 에밀 나루드 박사가 이 외계인 여왕에 맞서 전투를 벌였으나 현재는 접촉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성명서에서 나루드 박사는 칼날 여왕을 막아준 레이너 특공대에게 감사를...
아, 예, 잠깐만요. 저 속보입니다. 속보가 아, 아, 예, 잠시 후 계속되겠습니다. 자, 그럼 광고 나갑니다. 광고요.
한밤중에 알 수 없는 소리. 특별한 재능을 타고난 당신의 아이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아이를 사이오닉 영재로 등록하세요. 영재 등록은 법이자 의무입니다.
<laughs> 레이너 특공대에 좋은 얘기 나오려고 하니까 바로 딱 끊어버리고 특보, <laughs> 특보 아니 어, 없나, 없나? 특보 없나? 이러고 광고 광고.
타이커스. 그 친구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비밀이 많죠.
그가 우릴 속이고 있다는 말이오. 타이커스 덕분에 캐리건을 직접 상대하게 됐잖소.
당신이나 캐리건이나 같은 것을 쫓고 있으니 서로 부딪히는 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타이커스, 그자는 뭔가 다른 걸 숨기고 있습니다. 그게 뭔지는 나도 모릅니다. 아무튼 조심하십시오. 그는 파괴를 몰고 다니는 냉혹한 살인자입니다.
너도, <laughs> 너도 딱히 달라 보이진 않는데. 의료선이 추가됐어요. 이제 무기고 점점 늘어나는구나. 의료선을 처음으로 사용한 건 자치령 해병대 십구 사단 소속 의무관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팔론, 어, 세븐 행성의 산산폭풍 속에서 수송선을 원격 조종할 수 있도록 개조하여 의료선으로 사용했습니다. 덕분에 의무관의 평균 생존 시간이 수십 분 증가했습니다. 며칠, 수일 증가한 것도 아니고 몇 분. 해병들은 레이저 메스와 자동 봉합장치의 안전성에 회의적입니다. 이 두 기기 모두 최저가 입찰사였던 프리키온 인더스트리의 제품들입니다. 데모 마리아 탈라세스는 초기 의료선 조종사로 수백 명의 목숨을 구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후에 해병 두 명을 살해합니다. 당시 목격자에 따르면 희생자들이 의료선을 치료버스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아, 들리는 말에 의하면 그녀는 제사회와 가정을 거치고 자치령에서 행복한 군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의료버스라고 부르, 이제 모욕당해서 빡쳐가지고 조져버리셨구나. 빠바. 저는 의료선 잘 안 쓰니까. 아니, 저거가 더 커졌다는 소문인데요. 저거 표본에 아닌가? 똑같나? 띠띠띠띠. 저거는 쪽 두 개만 더 연구하면 끝이구나.
나는 동료를 모아 금단의 기록 보관 행성인 자쿨로 갔다. 그곳에서는 신비로운 삶의 계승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지. 그리고 어둠 속에서 다른 무언가가 우리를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었다.
좋다.
좋아, 제라툴. 수수께끼의 예언을 찾았댔지. 이제 계승자들이 뭐라고 했는지 봐야겠군.
예언을 해석하기 위해 난 금단의 기록 보관 행성 자쿨로 발길을 재촉했다.
참, 가만 생각해보니까 배틀넷 안 돼도 이거는 싱글 게임이니까 되는 거 아닌가?
그곳은 불멸의 계승자 세 명이 고대의 지식을 지키는 곳. 그들만이 예언을 해석할 수 있기에 난 서둘러 그들을 찾아야만 했다.
했다, 다, 다, 다. 제라툴 멋있성. 인기 투표하면은 글쎄 모르겠네.
제라툴 우주선이 나침반 바늘 같은 느낌인데.
이상할 정도로 조용한데, 하지만 이 건물들은 아직 쓸만함. 동력만 있으면 작동하겠어.
이렇게 프로토스 일을 시키는데요. 어, 프로토스는 전혀 모르겠는데. 아는 게 없지만. 어, 이로 바뀌었네? 봉곤.
계승자들의 강력한 영혼이 가까운 곳에 갇혀있다. 그들을 찾아야 해.
추적자네. 항온회의가 그건가? 주웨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여기저기 쓸만한 구조물이 버려져 있군. 수정탑을 적당한 위치에 건설하기만 하면 동력을 복구할 수 있겠어.
암흑의 존재여, 그대가 찾는 계승자는 이제 더 위대한 분을 섬긴다.
더 위대한 분이라고? 대체 무엇이 이 프로토스를 타락시켰단 말인가?
타락!
이 성스러운 행성에 무언가 사악한 존재가 있음이 분명하다.
프로토스가 그렇게 좋아한다는 타락! 아, 프로토스가 좋아하는 게 아니지. 블리자드가 좋아하는 거죠. 블리자드가 그렇게 좋아한다는 타락!
프로토스와 저그의 혼종이라니.
혼종이라.
아, 신들이시여. 누가 이런 괴물을 만들었단 말이오.
아, 여기서 나왔구나. 이, 이런 끔찍한 혼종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Not enough mineral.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로봇공학 시설이다. 아주 쓸모있겠군.
아이어에게.
울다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고맙네, 강인한 자니.
강인한 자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Not enough mineral.
오,
우리는 하나.
네 존재가 느껴진다.
오린 시살.
끔찍한 혼종이 다가오고 있어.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오, 야란, 예.
업그레이드 완료.
암흑 성소로군. 동량만 다시 공급하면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나는 돌아온다. 오너라, 노예다. 너희의 힘을 내게 줄 테니.
혼종이 살아남으려고 계승자들의 힘을 빼앗고 있다. 늦기 전에 저들을 풀어줘야 한다.
제라툴님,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함께하자, 형제여. 함께 악의 세력을 몰아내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너희의 생명을 거두겠다. 절망에 굴복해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게.
도움을 바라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템이 때려주면 되지. 어? 다템이 보잖아.
도움을
심판이 잠시 미뤄졌을 뿐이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빠밤빰빰빰. 아이어에게. 불멸자.
전투가 펼쳐진다.
그렇단 말인가?
어둠이 꿈틀댄다.
공원은
영원
오, 정의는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좋았어요. 그러면
우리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적이다!
적이냐?
버려진 기사단 기록 보관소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나단 아툼.
잠시 후퇴할 뿐이다. 오너라 노예다. 너희의 힘을 내게 주겠다.
어? 고위기사다. 한유.
드디어 해방이군.
준비하라, 고귀한 전사여. 오늘 끔찍한 악과 마주하리니.
우리
파헤쳐서는 안 되는 비밀도 있는 법이다.
이제 구해주기만 하면 되나요?
전투가 펼쳐진다.
우리의 마음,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어이, 혼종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내 임무는 깨달음을 원한다.
나
우리의 마음은 하나.
쉴드 좀 채워서 가야겠다. 에이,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를 좀 늘려볼까.
구원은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기지가
힘을 모아 다시 오겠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계승자들의 영혼이 저 안에 갇혀있는 것. 빨리 감옥을 파괴하고 저들을 구출해야 한다.
아니, 끔찍한 혼종이.
어둠이 꿈틀댄다.
금방 끝나는구나.
제라툴, 너의 정신 속 예언의 조각도 보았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해독해보겠다. 만물의 순환이 그 끝을 향해 가고 있다. 별들을 만든 젤나가는 자신의 창조물을 초월하리라. 그러나 타락한 자가 남아 어둠 속 공허를 움켜쥐리. 거대한 탐욕자에게서 시작된 일은 완전한 암흑 속에서 끝나리라.
거대한 탐욕자란 초월체를 가리키는 것인가? 초월체도 예언 속에서 맡은 역할이 있다는 말인가? 초월체가 최후를 맞이했던 곳으로 가야겠다. 우리의 고향 행성 아이어 말이다.
끝. 아, 금방 끝나버렸네.